Audio Jungle.
거예요. 한자로 했을 때. 나쁜 얘기가 아니에요. 정당하게 이자를 받는다. 한때는 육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그때 여러분들이 이걸 했으면 부자 돼서 지금 강남에 빌딩 하나씩 다 하죠. 빌딩 그 당시 십억 주고 사면 지금 삼백억까지 텐데. 근데 금융을 얘기하면은요, 금융은 이렇게 써요, 한자로. 일정하게 금을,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다. 자, 명칭이 다르죠. 우리가 한자로 쓰면 아무 이상이 없는데, 대부 그러면은 사채나 고리대금업자로 얘기를 해요. 근데 요즘은 금융시대예요. 지금 인천에서 강의할 때는 자녀분들이 딸들 다 데려와서 강의를 듣게 해요. 제 강의를. 근데 여기다가 업을 하나 써볼게요. 이자를 빌려주는 사람의 업을 하는 건데 사업자를 내고 하라는 거예요. 금융감독원의 사업자 오억 법인은 NPL 법인이고 우리는 지자체 법인 천만 원짜리나 오천만 원. 자, 여기도 똑같은 업이에요. 썼을 때. 자, 근데 우리가 금리를 받잖아요. 금리. 적당하게 이자를 받는 거예요. 돈을 빌려주고. 근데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나 펀드에 투자하는 사람은 정당한 투자로 보고 이 투자를 유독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밖에 금리가 너무 높다고, 위험하다고, 금융 다단계에 빠졌다고. 근데 제가 NPL, GPL 관련 책을 한 열 권, 이십 권을 쓰고 금융기관 삼십일 년을 근무하고 어느 누구한테 피해를 주고 살아오지 않았어요. 저는. 뭐 기부도 많이 하고 봉사활동도 여러 개 단체에 가입돼 있는데. 근데도 내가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까요? 믿을까요?
이상하게.
이상하게 생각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거기까지가 한계예요. 지금은 금융이고 이 이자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도 초, 분, 일, 월, 일, 연, 일 해서 이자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 이 지금 금융과 이자를 잘 생각을 한다면은 앞으로 이 지피엘이 모든 이 세상에 나는 대세가 될 거다 생각해요. 저는 이제 지피엘을 하면서 너무 많은 콘텐츠와 너무 다양한 유튜브가 올라와 있어요. 지피엘에 관한 유튜브가. 난 더 좋아요. 왜 그러냐면 나같이 금융기관 삼십일 년 다니고 정통으로 하는 사람이 없어요. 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잔액이 칠억 사천칠백이고 채권 취득액 팔억 구천육백을 엔피엘로 매입을 하는데 원금 이하에 사와서 이 순수하게 이자 육 개월 쌓여있는 거하고 여기서 잔액 차이만큼만 해도 육천만 원을 먹고 시작하고 배당을 십칠 퍼센트 배당을 한다면은 거의 일억 오천에서 이억을 배당을 먹고. 근데 아파트는, 어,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져오는 이유가 이 회사에서 요청한 것도 있고 나머지가 이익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 알아야 될 게 이렇게 가지급금이라고 있어요. 가지급금은 경매 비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사람이 이걸 경매 신청을 해야 돼. 근데 이 사람한테 어, 이 아파트 경매 낼 테니까 경매 비용 가져오서, 그럼 이 사람이 경매 비용 가져와요, 안 가져와요? 그러니까 은행에서는 가지급금 처리를 하고 그 비용으로 경매 비용을 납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지급금은 은행에서 자산이에요, 부채예요?
자산.
자산이니까 대차대조표 가지급금 삼백팔십만 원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들어올 돈이라는 거예요.
네, 배당 받아서 가지급금 먼저 처리하는 거죠. 이렇게. 가, 여러분이 법인 통장에 돈을 입금을 했어. 그러면 법인 회사 입장에서는 돈 줘야 될 돈이지만 대표 입장에서는 가지급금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가수금 처리를 하는 거예요. 부채 계정. 자, 이렇게 원금 이하의 오 퍼센트 할인해서 가져오는 경우도 있고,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서로 가져가려고 줄 서 있었는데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때문에 줘도 안 가져가. 은행은 빨리 털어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장점이에요. 여기도 보면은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에 대한 해지. 자, 이렇게 경매 신청을 하면 보세요. 여기 보면은 경매 신청할 때 어떻게 신청해요? 십구 점 오로 청구했잖아요. 이걸로 청구하면 돼. 이 기준으로 청구를 했기 때문에. 원래는 이 은행에서는 육 점 오로 청구를 해야 돼. 육 점 오. 근데 경매 신청은 십오 점, 십구 점 오로 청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배당 받을 때도 이 기준으로 십구 점 오로 청구를 하면 돼. 채권계산서도 이걸로 계산하면 돼. 이해가 안 돼?
왜 아까 육 점 오?
이 은행의 채권 최고의 연체율은 십구 점 오예요. 이 금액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는 금융위에서 따로 시달된 거야. 은행에 잉여가 많이 나는데 왜 연봉 일억씩 받고, 이번에 저번 주에 제가 신문 보여준 게 십삼조 원 내 잉여를 냈다잖아요. 돈장치를 하잖아요. 은행도 대부업을 하고 있는데 한자로 우리는 금융, 배들은 금융업이라고 하고 있고 우리도 금융업이죠. 그래서 여기 이자 계산하는 게 있고, 여기 뭐 한정근담보가 있네. 한정근담보가 있고 포괄근담보에 있는데 그 차이가 뭐냐면, 포괄근담보는 이 사람이 대출해주면서 은행 직원이 자기 실적 올리려고 카드 발급을 해줄 수가 있어요. 아니면 보험을 꺾기로 했다든지. 그리고 보험 약관 대출을 받아서 카드를 이천만 원을 썼어. 그러면 채권 최고액 범위 내에 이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게 포괄근담보예요. 근데 공정거래위원회 누가 제소를 했어. 똑똑한 국민이. 설정 비용도 은행이 부담한 게 채무자가 부담했다가 은행이 부담하게 바꾼 것도 공정거래위원회였었고, 이것도 한정근담보는 이 아파트 대출과 이자밖에 못 받아. 다른 신용대출과 연체에 대해서는 한정근담보에 대해서는 더 이상 못 받게 돼 있어요. 그 원금과 이자만 받게 돼 있어요. 다른 신용대출이 있어도 못 받아. 그래서 한정근담보로 다 바뀌었어요. 금융기관들이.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는 십구 점 오지만 현재 삼 점 오잖아요. 그럼 육 점 오밖에 청구를 못한다. 그걸 여러분들이 이 나보다 선순위가 십구 점 오로 청구하면 여러분들은 배당배제 신청을 해야 돼요. 이 약정서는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나중에. 그래서 여기, 어, 또 보면은 경매 비용도 가지급금 처리한다는 거고, 여기 보면은 지금 감정가 구억 이백인데 낙찰이 구억 이백팔십이만 삼천에 됐어요. 그러면 경매비용 영순위로 빠져나오고 엔피엘로 사억 오백에 매입을 팔 점 오예요. 금리가 올라가니까 질권대출 금리도 올라가고. 이래서 총 합쳐보니까 이자 빼고도 다 어느 정도 최우선 변제금, 세입자가 근저당권 이후에 들어와도 최우선 변제금 먼저 배당을 해줘야 돼요. 근데, 어, 오억 사 굉장히 저렴하게 매입을 했어요. 구억 이백이 오억 사천에. 근데, 어, 이거를 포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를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세입자들이 소송에 들어왔어. 자, 변호사 선임 비용 네가 낼 거야. 그리고 이거 빨리 처리를 해라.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 아예 포기를 해버렸어요. 싸게 사왔지만 받을 게 없어. 남는 게 없어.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왜 봐? 싸게는 매입을 했는데 낙찰가도 예상 못하고 최우선 변제금도 있고 육 점 오밖에 배당을 못해. 질권대출 이자가 지금 팔 점 오에 근저당권 이전 비용이니까. 그러니까 손해니까 아예 손들고 이렇게 뜻밖의 투자 예상 빗나간 수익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엔피엘은. 일 순위 근저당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아는 거죠?
그렇죠. 낙출 예상가하고 예상 배당표 작성을 할 줄 아셔야죠. 자, 이게 그 건이에요, 지금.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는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날 금융위원회 모든 시달이 됐어요. 자, 여기 보면은 육천오백에 삼천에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에 대한 소송이 들어왔어요. 변호사를 통해서 배당 이의 소송. 그래서 이건 해도 지, 져버리기 때문에 그냥 포기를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가 이런 부분이에요. 변호사들은 이미 뭐 판결문 갖다 들이밀고 이렇게 하니까 세입자들이 돈을 변호사 선임비가 오백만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오백오십만 원이다. 세입자 다섯 명이면 백만 원씩만 내서 자기 돈 다 건지는 거죠. 삼에 백분의 삼을 초과할 수 없다고 여기 일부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배당 배제할 사유예요. 자, 대부업 등의 등록 및 금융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구 조 사항에 따른 여신금융기관 연체이자를 관한 시행은 이천십팔 년 사월 삼일 날부터 시행이 됐어요. 금융위원회 고시 사월 사일부터 일부 개정이 되면서 제삼 조에서 연체이자의 상한 백분의 삼을 초과할 수가 없다. 삼 퍼센트. 현재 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를 초과할 수가 없다. 이걸로 배당 배제 신청을 다 하면 돼. 지금 삼 점 육사이면 삼을 더하면 육 점 육삼밖에 배당을 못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엔피엘로 어렵게 사왔지만은, 그리고 이제 판결문까지 들이민 거예요. 이렇게. 이런 사례가 있다. 그러니까 변호사비 따로 줘야 되고 하니까 그냥 손 들었죠. NPL 법인이. 그래서 배당 이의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세입자들 먼저 근저당권자보다 늦게 들어왔지만 최우선 변제금을 먼저 배당해주죠. 최초의 근저당권 설정의 기준으로. 자, 엔피엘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지금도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이하에 대한 것도 어, 엠알피 산정이라고 하는데 엠알피 산정은 최저 매각 예상 가격이에요. 어, 감정가가 육억인데 낙찰가가 평균 낙찰가가 육십 퍼센트야. 그러면 삼억 육천이잖아요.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억 육천을 일 점 일오로 나눈 금액이 최저 매각 예상 가격이에요.
그럼 원금 이하에도 사올 수가 있다는 거죠. 론세일에 좀 전에 말씀드린 연체이자를 내가 먹고 시작하는 거. 자, 저축은행도 십삼 퍼센트짜리가 있고 십오 퍼센트짜리가 있어요. 그럼 저축은행 십오 퍼센트짜리 엔피엘로 매입을 했어. 그럼 삼월 더하면 십팔 퍼센트잖아요. 저축은행 채권은 지금도 엔피엘로 매입해도 돼요. 금리가 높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엔피엘로 유입해가지고 자산가치 상승, 간단한 리모델링을 수익 얻을 수 있는 방법. 자, 신탁 있어요. 근저당 설정이 있고 신탁 수익권 증서로 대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왜 그럴까요? 생보신탁, 아시아신탁, 국제자산신탁, 무궁화신탁으로 대출이 나가요. 자, 무궁화신탁은 여기 테헤란로 지점 본사에 있는데 그 신탁의 수익권 증서가 담보예요. 등기부 등본에 수익권 증서가 나와요. 그럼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최우선 변제금 배제가 돼. 대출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다가구주택은 일 층에 세 세대, 이 층에 세 세대, 삼 층에 세 세대면은 좀 전에 이제 이천칠백만 원씩이 최우선 변제금이다. 아니면 삼천사백만 원이다. 요즘 최우선 변제금이 올랐는데 그거를 아홉 세대를 다 빼줘버리면은 실제로 대출 나갈 거 얼마 없잖아요. 근데 신탁으로 나가면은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딱 그게 대출한 거야. 근데 이건 여러분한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연체가 되면은 신탁회사에 공문을 보내요. 공매 진행해달라고. 이 공매가 온비드로 연결이 안 돼 있는 게 많아. 그러면 신탁회사 본사에 가서 공매 진행되는 것들을 유입을 하면 돼. 자, 분양가 일억 팔천에 분양한 게, 어, 신탁으로 팔십 퍼센트 대출해줬어. 일억 오천에 팔십 퍼센트면 일억 이천 대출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연체가 돼서 공매 신청을 했어. 근데 엔피엘로 얼마에는 팔천오백에 내가 넣었어. 근데 공매로 가져오는 거는 엔피엘로 직접 소유권을 넘겨받아야 돼요. 그리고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야 되고. 근데 일억 육천짜리를 팔천오백에 내가 부동산을 산 거야, 이게. 그게 신탁 수익권 증서가 여러분에게 유리한 부분이죠. 이따가, 어, 사례가 나오면 보여드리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직장인들이 이제 제이질권 달고 투자하는 방법, 십사 퍼센트 수수료 없이. 전체 잠깐 달, 살펴봤는데. 그 다음에 대위변제라든지 뭐 이런 거 유도하는 방법. 그 다음에 뭐 비, 주거용 있고 비주거용인데, 주거용은 여러분들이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비주거용은 토지 이십팔 개 지목, 비주거, 비주거용 오피스텔, 상가, 소-, 중소형 상가 이런 것들, 펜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매입해서 가져오는 방법. 그 다음에 뭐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이것들 한번, 자, 여기도 오백만 원 전세권 설정을 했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이 기업은행에서 경매 신청이 된다 그러면은 피에스글로벌은 이해관계인이니까 대위변제를 할 수가 있어요. 임의대위변제가 있고 대위변제인데 법정 대위변제는 이해관계인이니까 대위변제를 하고 이 채무자를 찾아가서 이 사람 돈을 갚아주면은 유리한 게 뭐냐면 이 사람은 카드를 쓸 수가 있어요. 신불자가 아닐 수가 있어요. 그게 유리한 부분. 이사할 때 이사비용 챙겨준다 하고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할 수 있으면 이 사람한테 소비대차 약정서를 따로 받는 거야. 십팔 퍼센트. 그래서 후순위권자의 이제이가 들어올 때 그걸 들이밀고 이렇게 약정을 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후순위 대출 생성은 이렇게 해요. 이런, 이런 거 올려놓고 전화 오면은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월세보증금에 대한 최우선 변제금이 있는데 자, 배당 순위를 보면은 경매 비용은 영 순위예요. 그리고 최우선 변제금이 있고 임금 채권이 있고 당해세가 있어요. 이 세 가지. 똑같은 일 순위 배당. 그럼 어디가 영 순위일까요? 자, 임금 채권이 있어요. 이거 NPL 하려면 여러분 꼭 아셔야 되니까. 자, 경매 비용은 영 순위예요. 경매 비용은 영 순위. 경매 비용은 영 순위. 아까 보셨죠? 배당표에. 그 다음에 일 순위가 있어요. 일 순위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일 순위 배당엔 자, 최우선 변제금이 있어요. 아까 최우선 변제금 근저당권자보다 늦게 들어와도 배당 받네요. 최우선 변제금. 그 다음에 임금채권이 있어요. 이백팔십 일 삼 년. 그 다음에 당해세가 있어요. 국세지방세. 자, 이게 같은 일 순위로 배당을 받는데 어디가 먼저 우선일까요? 당해세? 국세지방세? 여기는 제일 밀려요. 왜냐면은 음, 저희도 처음에는 이걸 몰랐어요. 근데 경매 낙찰이 됐는데 다 국세가 일억이 빠져나가는 거야. 근저당권자보다. 그래서 담당자가 이거를 확인을 소홀히 했던 거를 면책을 받은 게 뭐냐면 그 지도부에서 그걸 지침을 내려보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대출 나갈 때 국세지방세를 꼭 받아요. 대출 나갈 때 세금 체납이 있는 거 확인 안 하고 대출만 해준 거야. 등기부등본이 깨끗하니까. 근데 국세가 체납이 돼 있으면 먼저 배당받는. 여러분 이, 이 건물에 세입자가 들어올 때 이 건물주에 국세지방세 체납이 없다 있던 거 확인 안 하고 들어와서 국세가 이억 원이 체납이 돼 있어. 내 보증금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은행도 대출 나갈 때 국세지방세 체납을 받기 때문에 근저당 설정 당시에 세금 체납이 없는 줄 알아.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국세지방세 받는 이유가 그거고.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는 밀려. 얘들한테. 그래 이 최우선 변제가 임금채권은 같은 동순위예요. 동순위. 동순위인데 임금채권은 백 퍼센트 배당을 받고 최우선 변제금은 매각가의 이분의 일밖에 못 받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다가구 주택이 있다고 그랬어요. 일 층 세 세대, 삼 층 두 세대, 사 층 세 세대인데 오억에 낙찰이 됐어. 근데 최우선 변제금은 삼억이야. 오억에 이분의 일이면은 이억 오천 이상 최우선 변제금 배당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똑같은 동순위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도 지금 엔피엘로 지금 피해를 본 게 뭐냐면 제가 책에도 써놨는데 우리 직원이 담배를 피면서 아, 지점장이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왜 그래? 아, 용인에 요양병원 원장한테 그 요양병원을 담보로 잡고 이억 오천 대출해줬는데 이억 사천팔백에 낙찰이 됐대. 아, 그거 배당 받아서 정리하면 되잖아. 그랬더니. 근데 무배당 됐대. 왜? 이 의사가 임금, 간호사하고 요양보호사 임금이 삼억 원이 체납이 돼 있는 거야. 그게 먼저 배당을 받았어. 만약에 그걸 엔피엘로 사갔다면 이억 원 손해. 자, 기업은행 채권을 지하에 백 평짜리를 주류 사업을 하는데 엔피엘로 사왔어요. 삼억 원에. 근데 사억 원에 낙찰이 됐어. 그러면 삼억 원에 사왔으니까 뭐 삼억 육천 배당을 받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도 무배당 됐어.
왜 무배당 됐을까요? 삼억 원 날려버린 거예요. 그 자리에서. 부가세 체납이 돼 있어. 주류 사업을 하다 보니까. 부가세가 먼저 체납이 돼, 빠져나가 버렸어. 국세가. 무배당 됐어. 그래서 엔피엘이 여러분 생각하는 만큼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세입자가 가짜야. 보증금 일억이라고 했는데 실제는 일억 오천이야. 이런 사기가 너무 많이 지금 수강생 중에 이런 일이 있어서 그래서 세입자 있는 건 대출 안 해요. 자, 여기 이 채권에 대출이 더 나가면서 근저당 채권을 변경을 했죠. 만약에 이게 원리금 상환 중이라면 삼억 원을 이억 원으로 변경이 되기도 하고 추가 대출 나가면은 채권 초기에 올릴 수도 있어요. 이 채권을 여러분들이 엔피엘로 사오는 거죠. 과거에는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이전에는 개인도 엔피엘로 매입을 했어요. 개인도 엔피엘로 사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근데 금감원에 귀찮은 거야. 야, 오억, 삼억 법인에서는 지금 오억으로 늘어났는데 자기 자본 오억 있는 금융위의 등록법인만 엔피엘로 매입을 해. 그리고 법으로 정해놨어요. 매각하는 금융기관은 정당하게 등록되지 않은 대부업체에 팔 때 삼 년 이하의 이제 삼 년, 삼천만 원 벌금. 매수인이 더 세. 매수인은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벌금. 그러니까 NPL 법인이 아닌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투자할 때는, 어, 엔피엘은 론세일, 채무인수, 입찰 참가조건부, 사후정산, 피알이오 방식인데 피알이오 방식으로 사실 수수료 주고 내가 원하는 물건 상가를 매입을 해도 되는 방법. 자, 대부업체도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걸렸어요. 금융기관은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날이고 일 년이 지나서 대부업체도 약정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걸려있어요. 그러니까 대부업체도 지금 여러분은 고금리가 나가는데 은행은 저금리, 저축은행은 중금리, 우리는 고금리. 자, 저축은행도, 어, 이 순위도 칠 점 오, 팔 점 오가 나가요. 그러니까 팔 점 오면은 십일 점 오밖에 배당을 못 받아야 돼. 근데 그 십구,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로 배당을 받는다. 이것도 이 법 위반이에요, 위반. 대부업체나 저축업체도 다 해당된다. 이 내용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내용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배당 배제 신청을 해야 돼요. 대부업법 제십오 조 이자율의 제한 이게 있어요. 이십칠 점 구 이하인 범위 대통령법에서 초하고 지금은 현재는 이십 퍼센트로 내려왔죠. 이게 이십 퍼센트. 이천십팔 년 이월 팔일 시행하면 실제로 시행한 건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날 모든 금융위원회에 이렇게 시사를 했어요. 이 조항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배당 배제 신청을 하고 배당을 배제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이자율 제한.